내용이 많기 때문에요. 거기서 한 번씩 읽어주시는 게 좋아요. 하나하나 설명드리기 힘들어요. 됐고, 척탄병한테 속도는 필요 없어요. 사령부 가서 쇼핑. 가서 쇼핑하죠.
Setting course for Sector 12, East Africa.
척탄병을 고참을 주면 좋겠는데.
Welcome, Commander.
오! 귀거머량님이 고참 소위로 왔네? 게이드. 척탄 소위. 질러. 질러. Good. 기술자는 근데 기술자 지르기엔 돈이 또 모자라. 아이씨. 기술자 지르고 나면 저거 돈이 거의 안 남는데. 회장님이 전기를 이상하게 써놔가지고. 전 사기치고 그런 사람 아닙니다. 저는. 어드벤트 병사는 정확히 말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외계인이 만든 인공생명체예요. 보급품을 지금 당장 써야 될 때가 있나? 기계처리 13일, 수류탄, 플라즈마 총 좀 멀었죠? 18일. 기술자 질러야겠다. 지금은 부족해요. 지금 당장 부족해. 질러야 돼.
Welcome, Commander.
질러. 자, 우리 회장님 땅 파세요. 자, 회장님 땅 파고,
Commander?
땅 파세요. 회장님을 땅 파는데 투입하고요. 다음에 병사.
I think Dad would have been proud of what we're doing here.
소위 척탄병 귀거모량님 재능충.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we're actually a threat to the aliens, and they know it.
무재능인가? 잠깐만. 소위인데?
Now we just have to make all those people in the colonies remember what we're fighting for.
재능이 없나?
My father didn't die so we could become a race of cowering test subjects for the aliens to toy with.
파쇄기, 제압사격.
We just have to get the people's attention.
재능이 없나봐. 중화력. 재능이 없나봐. 나 모두 깔았는데 그거. 이 고급 전술센터에서 배우는 거 모두 깔았는데 재능이 없어? 더 진급을 해야 되나 봅니다. 진급을 좀 더 해야 되나 봐요. 아직 안 되나 봐요. 소위인데 흑수저야. 흑수저 소위라니 이거 좀 너무하잖아.
아니에요. 진급하면서 가져올 거야. 진급하면서 좋은 거 배울 겁니다. 기대하고 있어요. 그러면 아랍게님이 졸지에 이제 기고머량님한테 좀 밀리네. 아랍게님 뭐 배운 거 없잖아. 이분도 흑수저잖아. 이 양반도 흑수저기 때문에 소위부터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됐고. 희망을 가져보세요. 그래요. 그리고 합금부터 하고 그 다음에 비용 감소 가야죠. 그리고 저 위에 저거 접촉도 해야 되는데 이제 접촉 많이 해야 되는데 저기도 접촉해야 되고. 접촉해야 될 때 왜 이렇게 많아? 또 하나가 어디야? 하나. 이렇게 두 개죠? 이렇게 두 개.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나 유럽은 무조건 해야겠네.
Avenger plotting new course.
아랍게님이 이제 2군이 됐어요. 시험작 술탄이 좋은 게 나오면 좋겠다.
Strategic resource located.
짠, 합금 좋고요. 다음에 접촉 비용 감소 좋아.
Avenger plotting new course.
소위 수류탄 불을 지릅니다. 소위 수류탄 나쁘진 않은데 좀 아쉽다 뭔가. 산성 수류탄 나와줘야 되는데.
Hello, Commander. We've got the schematics, and our equipment is ready to begin assembly, Commander.
이제 오빠수트도 만들어야 되는데.
Just give the word and we'll build the Skulljack.
오빠수트 하나 찍을게요 이거. 어드벤트 병사 시체 넷, 엘레리움 코어 하나, 합금 엘레리움 크리스탈. 가라 엑소스트 지르고.
Interesting choice. I'll send word as soon as we're finished, Commander.
지금 외계인들이 좀 빨리 나왔어요. 나쁜 놈들이. 한밤중에 습격이 비밀 이벤트 완료됐습니다. 신병 모집 비용이 100% 증가해요. 괜찮아요. 이게 처리 좋고요. 여기다가는 건설할 게 여기죠. 이제 여기가 작업실 칸인데. 근데 지금 작업실 짓기에는 돈이 좀 아까운데. 일단 땅 팔까? 작업실을 지을까 말까? 이제 여기가 작업실 칸이 맞아요. 근데 지을까 말까?
You've done a hell of a job keeping this ship together, Doctor.
It's all we've got. And I know the aliens aren't happy about losing one of their own.
I doubt they thought anyone could get this heap airborne again.
성능시험장.
I'm more than happy to prove them wrong.
기계.
작업실 지어.
Workshop construction initiated.
라콘 박사 건설하시고 20일 걸리고요. 기계, 코일, 기계. 플레임월님하고 회장님하고 땅 파세요. 2명 땅 파세요. 땅 파주고 됐고요. 사이오닉 실험실 5일 남았어요. 됐어. 여중 남겁 그런 거는 <laughs> 아닙니다. 그렇지 않아요. 저는 그냥 외계인을 죽이고 인간을 우대하는 뭐 그 정도예요. 외계인을 죽여라! 그런 입장이죠. 다음 지역 접촉 비용 50% 감소 좋고요. 다음에 유럽으로 가서 준비 사격. 여길 뚫어야 되니까 유럽부터 갑시다. 유럽에 접촉을 해야죠. 양쪽 다 가려면. 서유럽 80 정보. 이게 원래는 160인데 방금 먹은 접촉 비용 감소 때문에 줄어든 것 같아요. 80 정보 정도면 할만해.
Commander, we've utilized all of our available communications capacity. We can't establish any new contacts until we upgrade our systems.
기방했나요? 아직 기방 안 떴어요.
Attempting to establish local region.
Incoming message for you, Commander.
장군 통신.
Patching it through to your quarters now.
I had high hopes for the Resistance under your leadership, Commander, and you have outdone yourself.
비밀 이벤트 하나, 그리고 올인 보너스 월간 수입 좋고요. 대위 불꽃의 마인? 대위 불꽃의 마인? 바이퍼 탄환과 시설 카운터 4주 감소. 아, 바이퍼 탄환 무시하고 건축을 막아야겠다. 시설 카운터 4주 감소는 바로 완성이잖아 이거. 일단 보급품을 먹고요.
Avenger plotting new course.
대위 사올 수 있어요. 보급품을 지금 많이 먹기 때문에 대위를 바로 쇼핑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다 먹고 암시장에 누가 있는지 한번 슬쩍 돌려보고.
Avenger plotting new course.
예레미 급해 까봐 아바타야. 우리 짭스님 100만원 고맙습니다.
Market is open.
특수병 533 좌33. 최고급 집중 필요없고. 최고급 확장 탄창. 최고급 탄창? 레이저 조준기는 일단 됐고요. 최고급 탄창? 아, 최고급 탄창이 지금 필요한 사람이 있나? 사건지대?
아니야, 얘 최고급에 낚이는 것 같아. 안돼, 안 사. 최고급 repeater가 아니면 별로 살 필요 없어.
Setting course for the East African sector.
주워 쓰면 돼. 나중에 여유 생기면 그때 삽시다.
Welcome, Commander.
특수병 대위네. 특수병 대위는 지금 필요 없는데. 비싸. 앞으로도 고통받길 기원하며 엑스컴 부대에 참여하게 됩니다. 플루크님 아주 좋아요. 좋은 분이에요. 잘했어요. 안 사. 안 되겠다. 안 사야겠다. 석탄병 그럼 살라 그랬는데 특수병이라 안 사. 접촉이나 하죠.
Setting course for Western Europe.
자, 사이오닉 실험실 완성해주고요. 뭐야 이거. 젖어있는 마른 바지 기술자를 VIP를 차량에서 구출하세요. 정보 89. 차량 구출. 고. 기술자와 정보 아주 좋네요.
Setting course for the Chilean Control District.
대결로 repeater 터지나요? 안 터질걸요? 권총이라서. 자, 구출해야 되고요. 이마루님 부상 회복했네 그새? 뭐야, 벌써 시간 지나간 거야? 벌써 회복했네? 잠깐만. 아, 그러네. 빨리 회복했네. 의외로 마시스님이 자리 땜빵에서 출동하려고 그랬는데 회복했어요. 됐어요. 그러면 기술자 데려와야겠다.
What can I do for you, Commander?
그러면 여기 전술센터에 있을 필요가 없죠. 땅 파세요. 누구야? 찰리 서덜랜드 땅 파. 오케이. 사이오닉 실험실 하루 남았고요. 작업실 16일 기계 처리 해주고 됐어. 자, 미션은 위원회 미션. 마른 바지 기술자 VIP 구출. 지금 뭐 다른 장비 바꿀 게 없잖아.
저격병이 소위, 척탄병이 아랍계. 척탄병 3명으로 갈까? 삼척탄? 삼척탄 모두 빠개버리겠어. 맹독탄, 스캐너, 맹독탄. 저는 와우 접은 지 10년이 뭐야, 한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뭐 다른 확장팩 나오고 그런 거에 전혀 관심 없어요. 와우 접은 지 굉장히 오래됐고요. 뭐가 나오네 뭐가 나오네 하면 또 나와 그러고 있지. <laughs> 뭐 다시 복귀하고 그런 거 없어요. 제가 불성까지 했습니다. 불성 초반까지. 불성 초반 하다가 접었어요. 됐고요. 무기 업글. 뭐 헤어 트리거 하나 달아놨네. 무기 업그레이드 하죠. 최고급 스코프. 최고급 스코프가 있잖아. 자동 장전기. 장전기 하나 넣고. 최고급 스코프는 누구한테 줘야 되나? 최고급 스코프 있고, 최고급 스코프 있고, 최고급 죽창이고, 고급 개머리판에 탄창, 자동 장전기. 얘한테 줘야겠다. 헤어 트리거 빼. 필요 없어. 최고급 스코프. 근데 이거 저격수 한 명 있는데, 우리 저격수 한 명 있는데 걔를 줄까? 아리스란 스나를 줘야 되나? 이분이 무기가 그냥 스코프일 텐데. 그냥 스코프야. 일단은 그래도 스나니까 최고급 스코프 주고요. 최고급 스코프의 탄창. 그래도 일단 스나니까 이런 거 하나 달아놔야지. 어떻게.